전도서는 인생의 황혼기에 접어든 솔로몬이 자신의 삶을 되돌아보면서 쓴 글입니다. 솔로몬은 한 나라의 왕으로 세상에서 누릴 수 있는 부귀 영화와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로서 하나님의 지혜자가 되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솔로몬 역시 나약한 인간에 불과했습니다. 그래서일 겁니다. 그는 전도서의 결론을 이렇게 시작합니다. 너는 청년의 때에 너의 창조주를 기억하라. 솔로몬은 청년들을 향해 창조주 하나님을 기억하라고 권합니다. 그런데 저는 여기서 특별히 청년의 때를 단순히 나이보다는 신앙과 연관짓고 싶습니다. 신앙적으로 그 누구보다 열정을 가지고 살아간다면 그분이 바로 나이와 상관없이 청년의 때를 보내고 있는 분이 아니겠습니까? 그때가 좋았었는데 혹은 참 좋을 때다 말하기보다 지금을 그런 후회 없는 시간들로 갖고 가시는 분들일 것입니다. 그래서 자녀들에게 은과 금은 남겨줄 수 없을지라도 믿음의 유산을 남겨줄 수 있지 않겠습니까? 어쩌면 솔로몬은 우리에게 이렇게 말하고 있는 듯합니다. 지금 있는 곳에서 청년의 열정과 믿음으로 인간을 창조하신 하나님께 순종하라고 말이죠. 하나님께 순종하는 데는 나이가 없다고 말하는 듯합니다. 혹 나는 나이 때문에 이제 하고 싶어도 못합니다 라는 생각으로 노년의 마음으로 신앙생활하고 계신 분이 있다면 그러시면 안 됩니다. 여기 한참 나문희 씨가 불러서 인기를 누렸던 노래가 있지요. 내 나이가 어때서입니다. 그 가사를 보면 어느 날 우연히 거울 속에 비춰진 내 모습을 바라보면서 세월아 비껴라, 내 나이가 어때서 사랑하기 딱 좋은 나이인데. 그런데 그 가사를 듣다가 무릎을 치게 되었습니다. 그렇습니다. 세월아 비껴라, 내 나이가 어때서 신앙생활하기 딱 좋은 나이인데. 그렇습니다. 지금 뭐라고요? 신앙생활하기 딱 좋은 나이입니다.
오늘 솔로몬은 말합니다. 기억해야 할 대상은 너의 창조주다 라고 말이죠. 그 이유는 바로 우리의 생명이 하나님에게서 났고 또 하나님이 우리의 생명을 거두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사람은 누구나 어김없이 찾아오는 것이 죽음이지요. 육체는 세월과 함께 쇠약해지고 결국 죽음에 이르게 됩니다. 이제 언제 호흡이 끊어질지 모르는 솔로몬은 말합니다. 너는 청년의 때 곧 곤고한 날이 이르기 전 나는 아무 낙이 없다고 할 해가 가깝기 전에 너의 창조자를 기억해라 라고 말이죠. 이 말씀은 전도서를 통해 솔로몬이 가장 분명하게 우리에게 새겨주고 싶어 했던 교훈이라 할 수 있습니다. 바로 창조주를 기억하는 것입니다. 인생은 오로지 하나님을 참되게 만날 때 진정한 삶의 소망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바라기는 곤고한 날에 이르기 전에 창조주 하나님을 기억하며 그 기쁨을 누리며 살아가는 복된 한 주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